안녕하세요. 고생 많이 하셨어요. 네, 안녕하세요.
더 떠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더 떠야 돼요.
두 번, 두 번.
아, 세 번 더 올 거예요.
여기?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지을 때 이렇게 전력이 많이 소비될 거라 생각을 안 하고 지었겠지, 얘네들이. 그러니까 많이 돌리면 다운되는 거지. 기분
이장님 이렇게라도 뵈서 반가워요. 아이고, 오랜만에.
아, 누가 여기 있었네.
아유.
언니 일로 와. 언니 일로 와. 네 명 앉아야 돼.
오늘은 제주도에서 오느라고 늦게 온 거야?
벌써 다 익었어요?
아,
그때는 안 익었었지.
체험비 주인서 나오신 거예요?
그거지. 아니, 돈 된다는 바람에 못 온 거 아니야, 지금. 돈이 없어서.
그 파파야 농장 근처인가?
이제 뭐예요? 배추는 아니, 배추는 저도
여기
오늘 오셨구나.
연-
멋지게
연장을 안 갖고
농사가 추워.
엄청 맛있겠다. 와. 선생님 너무 맛있겠어요.
어, 많이 드세요.
네. 밥 색깔까지 깔맞춤.
너무 맛있어.
진짜 맛있어 보여요. 와. 이거 얼마 만에 집밥인지. 아니, 우리 태우고 가요.
많이 먹어도 되죠?
참 좋은데 음식을
풀인지 땅콩인지 모르겠다. 살아남은 땅콩. 땅콩을
선생님 오이지 안 드시고 오이지.
그걸 아예 접시채 바꾸세요.
남게 만들어 해주세요. 우리 가볼게요. 김치찌개, 까만색. 블랙 땅콩. 아, 블랙 땅콩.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
그 농장을 어떻게
그걸 다시 심으면 땅콩을 다시 심으면.
그렇죠.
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찌개.